아, 씨. 아, 아, 나 진짜 개어이없네, 진짜. 아.
오, 나이스! 이거 잡았다, 셔틀! 제발!
어!
어!
제발!
잡았어! 나이스! 도멘! 도멘이 했다! 도멘 사랑해요.
재욱이 형! 와, 재욱이 형 이걸 해준다. 와, 재욱이 형!
와! 현재 형만 아니었으면 다 재욱이 형이 정배인데 이건 반반이고.
그지.
근데 이거 자리는 좋은 거 아니, 아닌가?
자리는, 자리는 괜찮다. 이거 리버 뭔가,
저기 좀 좋아 보이는데?
음, 셔틀.
제발. 사랑해요, 도멘.
어, 재욱이 형 제발.
도멘 제발.
재욱이 형, 제발.
형이라고 부를게, 이기면.
<laughs>
<laughs>
그 정도야, 나 지금 그 정도야.
아, 근데 오늘, 어, 오늘, 오늘 경기력이면은 진짜, 오늘 진짜 신이다, 오늘은.
어, 어,
와, 근데 이걸 진짜 영 대 이에서 그래도 왔다.
어, 우리
왔다.
네, 왔다, 어떻게 왔다.
여기까지 온 것도 잘한 건데, 진짜.
어, 그래, 여기까지 온 것도 진짜 잘한 거야, 진짜로. 이훈이 형이 이 킬이 컸어.
진짜 나 목숨 걸었어, 진짜로.
그러니까 예훈이가 잘해줬다, 진짜 위너스에서.
너무 잘했어요, 형님, 진짜.
제발.
후, 부탁합니다.
아, 심장 아파.
진짜 심장 돈, 겁나 쫄깃쫄깃하다, 지금.
아, 빠르긴 하네, 현제가.
아, 오른쪽 자리라서 빠른가 보네.
그러니까.
토스는 이거 못 봐? 열두 시 이거?
근데 토스도 열두 시 괜찮게 파지 않아요, 그래도?
아니, 괜찮긴 한데 오른쪽에 안 돼.
아,
음.
그러니까 이게 그나마 잘 파기한 건데, 이게 그거잖아. 어센션 열두 시.
네, 어센션.
어, 뭐야. 가스가 안 올라가는데?
음, 그게 그냥 늦은 그거야.
대신,
뭐, 뭐, 게이트 더블 아니지?
뭐야, 이거.
가스, 가스.
어, 가스, 가스.
그러니까 이거 질러 찍겠다 이거야.
<clears throat> 어르신 형님 안녕하세요.
아마 pylon 찍고 zealot 찍, 찍을 것 같은데, 느낌이?
팔천 개 빵입니다.
투파일런.
뭐, 뭐야?
어? 뭐야.
어?
실수인가?
아니야, 가스를 그냥 일부러 늦게 파고.
근데 이거 코어가 이렇게 빨라도 가스 좀 늦으면 뭐 못하지 않아요?
사실,
그러니까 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뭐지? 이거 로보 이런 거 느리잖아. 이십일 초 이런 거 같은데, 느낌이?
이거 질럿도 안 찍은 거 아니에요?
아니, 찍었어.
찍었어.
십사 질 찍고 이십일 초 같아. 이십일 초 사드라군.
아, 어,
그냥 가스 유닛 안 쓰겠다는 거죠? 이러면.
도멘. 해주세요, 도멘. 사랑해요.
<laughs>
아.
다크하죠.
어, 노서치? 근데 이러면 이, 그 one gate 멀티는 못,
어, probe, probe. 오케이.
우리 뭐, 우리, 우리는 뭐 할까요, 형?
우리 원게이트, 오- 아니, 사업이 개 느려.
오, 재욱이 형 프로 움직임 좋아.
사업 찍었다 우리.
음, <clears throat>
아니, 현재가.
가스 이제 백오십이네요.
그니까.
어? 그 아다리가 이상한데? 뭐지?
돈이 돈은 많긴 하네 확실히.
음, 이십일, 이십이 투.
어, 진짜네.
그냥 원기, 원게이트 멀티만 안 하면 돼.
one gate 멀티하면 져요?
어, 원질 사 대 터져. 게임.
<clears throat> 네, 다 다음 주에.
로보 해, 로보 해야겠는데, 그냥?
로보 같은데 자원이?
이십, 이십일 투예요, 그냥. 이십, 그러니까 늦게 그냥 보여줘도 이십이 투.
어, 로보다.
오케이 로보.
좋은데? 오우씨.
오씨.
기세보소.
오,
안 밀렸다.
그게 이제,
어, 좋다.
어?
아,
이러면 어때요? 이거?
그냥 무난한데, 솔직히 우리가 빌드는 괜찮아. 이게 옵저버 리버 뽑는 거라. 근데 현재도 어차피 이게 two gate에서 셔틀 리버 뽑는 거거든? 어찌됐든 나중에 그냥 컨싸움이야. 셔틀 리버 컨싸움.
제발.
어, 원질 사드라 이거 온다.
원질 원질 사드라 이것만 버텨보자.
어, 빡센데 뭔가 지금 two gate 지금 완성돼서? 어? 아, 뚫어놔, 아니, 뚫어놔가지고 이거, 씨.
언덕에 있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뚫어놨지?
어, <laughs> 좀 늦게 뚫었어야 되는데. 이게 사드라 뜨긴 하는데, 잘 먹어야 돼.
아, 내려가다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아, 잠깐만.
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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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야 돼.
어, 오드라 떴어.
아, 야.
오드라 떴어.
어, 그래서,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어, 어, 나이스.
언덕이죠?
언더.
오, 나이스! 개 잘 싸웠어!
제발. 아, 야, 야, 야.
아, 왜 안 쏴?
아, 뭔가, 제발.
어, 뭐야?
그렇지, 이거,
하나만 더!
들어, 들어가 왜 안 쐈지?
이거 하나만. 안 돼!
안 돼! 하나 잡으려다 큰일 난다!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아!
아, 근데 너무 못 먹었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아, 이거 똥 너무 밟았는데요?
아, 그니까. 아, 생각보다 마지막에 못 싸웠다.
아, 이러고 셔틀 리버.
어, 자, 들어. 아, 아깝네.
아, 아쉬운데.
어, 뭐야, 리버 기지도 없네? 이거 셔틀 리버 위험한데?
아, 우리 앞마당 지었는데요?
우리 넥서스? 어, 뭐, 딸피가.
그냥, 어, 야, 딸, 딸피 조심해. 어, 어,
아, 이거, 잠깐만.
어, 리버 너무 늦어. 지금 리버 찍, 찍고 있는데.
아, 빡세겠다.
이런 언덕에서 좀 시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앞에서 좀 시간 벌어야겠네.
와, 일부러 셔틀 뺀 거 봐봐.
와, 셔틀 안 보여주려고?
근데 알지? 이거? 셔틀 어디 있겠구나.
셔틀 봤어?
이러면 앞마당에 어, 나 언덕 가야 될 것 같아. 언덕 잡아야 될 것 같아.
여기.
어차피 우리는 시야가 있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냥 이거 현재 형 약간 올인인가?
어, 올인이야. 거의 올인이야. 잘 맞기만 하자. 반올인이야, 반올인. 근데 얘가 컨트롤 잘하니까
아, 더 안 나오나?
언덕에서 한 마리만 자르고 가야 돼.
어, 언덕 좋은데?
한두 마리. 어, 한, 한두 마리만, 한두 마리는 잘라.
아, 근데 밑에서.
저-
아, 근데 안 올라오는 거 봐.
알고 있어. 한두 마리만. 그렇지. 빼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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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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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아, 딜 제발. 어, 씹었다.
아, 근데 갈렸는데?
뜨긴 했어. 어,
어, 이거 잠깐만, 삼드라 살려야 되잖아.
아, 이, 아, 이거,
삼드라 따이면은 막을 수 있어?
아, 이거 좀 까다로운데? 이거 죽으면? 그래도 한 마리 데려가자.
한 마리라도, 한 마리라도.
그렇지.
아, 뒤에 딸피 있는데.
시간 벌었어.
아, 이거 하나로.
아, 변현제직 이거 리버. 근데, 아니, 근데 시간 잘 벌었어. 이거 two reaver 뜨거든? 좀 있으면?
어, 근데 추가, 추가 드라 안 와서,
그니까 아니 상대 넥 찍고 오느라 드라가 추가는 없어요.
추가 드라 안 와서 모르겠는데?
어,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어, 앞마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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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 잡았다, 셔틀. 제발.
어!
어?
제발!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잡았어.
나이스 사리젤라! 나이스!
나이스!
있어, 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도멘,
개지렸다
야, 이-
도멘,
씨!
야, 이거 한 번, 한 번 가면 이거 못 막아. 이거 셔틀 리버. 우리 이제 two reaver 떴거든?
사랑해요.
개지렸다.
어, 사랑해, 재욱이 형.
사랑해요 도멘.
재욱이 형 다 왔다.
사랑해요 도멘.
이제 다 왔다, 진짜. 인구수 십 차이야.
도멘 사랑해요. 도멘
너무 사랑해.
어, 인구수 십 차이야, 우리.
도멘.
어, 야, 이거 한 방 가면 이거 못 막아.
제발.
이거 어떻게 막아?
그래 이거 대박. 아니 셔틀 리버가 그냥 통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던졌는데 우리는 마당 진작하고 있...
어, 이거 그냥 뭐 운영해도 되고, 뭐, 뭘 해도 돼, 그냥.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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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나이스 드라 하나까지 게이드 하나 더 개피 나이스.
하나? 나이스?
아 이거 체력 오씨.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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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게 two reaver 오면 돼, two reaver 오면 돼.
어, 괜찮아. two reaver 가면 이거 못 막아. 이거 어떻게 막게, 이거.
아, 근데 여기 언덕, 언덕드라 빡세겠다.
이거 막 본진으로 따로 가서 dragoon에 죽는 말도 안 되는 것만 아니면 무조건이야 진짜.
어,
아, 옵저버 아까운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우리 있어, 옵저버.
어, 또 있다, 또 있다.
어,
배터리까지 지었네 현재 형. 빡세다 판단해가지고.
어, 컨트롤 하면 돼, 그냥. 그래서 우리가 유리한 컨트롤 싸움이야. 현재 그 표정 떴다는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 그러면 다 왔어 진짜.
어, 옵저버.
어, 나, 다 왔다. 어, 소모만 해도 돼.
제발.
이거 그냥, 이- 그 뭐냐. 공중 폭사만 안 하면 돼. 어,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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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사랑해, 도멘! 사랑해!
아, 근데, 어, 이거 셔틀
아니, 아니, 양이
오 나이스
리버가 죽으면,
너무 많아, 이게.
이겼다.
어, 도멘!
야, 야, 나 미치지.
도멘이 했다!
사랑해요, 도멘.
도멘 사랑해요.
재욱이 형!
도멘.
재욱이 형.
와, 재욱이 형 이걸 해준다.
재욱이 형 사랑해요.
와, 도멘 삼 킬 실화냐.
와, 재욱이 형!
와!
재욱이 형 사랑해요, 진짜로.
도멘! 도멘!
와, 재욱이.
도멘, 씨, 나 진짜 얼마 만에 프로리그 이기냐. 와, 눈물 나오네, 진짜로.
와, 도멘.
도멘!
와, 와, 도멘 뭐야?
진짜 도멘 진짜 걔 미쳤다, 진짜. 도총장님 진짜 역시 우리 파스포드 화이팅.
아, 재욱이 형.
잡았네 씨내 운 좋게.
와, 도총장.
도멘 왜 이렇게 잘해?
아, 나이스.
와, 셔틀 잡았네 씨.
어, 셔틀, 셔틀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걸 셔틀 잡으려고 셔틀 잡으려고 빼놓은 거 아니었는데.
재욱이 형. 아, 아, 잘했어, 재욱이 형.
와.
잘했어, 재욱이 형.
형님, 우연이 아닙니다, 형님.
재욱이 형 나이스.
실력입니다, 형님.
아, 진짜로.
우연이 아니야.
아, 씨. 아. 아, 나 진짜 개어이없네, 진짜. 아. 아, 진짜. 아.